안녕하십니까, 불꽃단타입니다. 이번 주 마지막 금요일인데 매매는 잘하셨는지요? 나스닥 급락으로 걱정을 많이 했죠. 저도 굉장히 걱정이 많았습니다. 조심해야 되겠다 이런 마음을 가지고 장에 임했는데 다행히 우리 장이 선방을 해줬죠. 에, 저도 초반에 공략한 종목들이 잘 되어서 네, 수익이 잘 났는데 그 이후에 매수한 종목들이 어렵게 했습니다. 매수력이 받치지 않아서 그래서 결국 에, 수익을 많이 까먹었는데요. 아, 장이 좀 좋았더라면 매수가 들어오면서 어, 수익을 더 크게 냈을 텐데 아쉽습니다. 그래도 오늘 선방해준 장에 감사해야죠. 저희 수익과 손실 보겠습니다. 네, 대한뉴팜. 네, 이 종목도 어제도 좋았는데 오늘도 좋을 것이라고 생각하고 어, 매수에 들어갔습니다. 근데 조금 늦게 들어가서 조금 아쉽군요. 네, 그리고 그 위에 뭐 아셈스라는 종목도 오늘 굉장히 좋았죠. 굉장히 좋았습니다. 놓쳤고요. 하여튼 오늘 에, 수고하셨습니다. 주말 잘 보내시고요. 다음 주에도 화이팅입니다. 감사합니다.